금융노조 창립 오십 주년이 되는 이천십 년, 십오만 금융노동자들은 저마다의 소원이 이천십 년에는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면서 새해를 맞이했다. 그러나 엠비 정부의 시작은 노동운동 탄압이었다.
이천구 년 우리가 얻은 것은 자신감입니다. 이천십 년 우리가 갈 길은 더 큰 대한민국을 만드는 일입니다.
국회 본회의. 여야 의원들이 단상 주변에서 대치하고 있는 가운데 김영복 국회의장이 노동관계법 개정안을 직권 상정했습니다.
이 땅 십오만 금융노동자들에게 이천십 년은 그렇게 다가왔다.
가장 첨예하게 대립했던 노조 전임자 임금 문제는 올 하반기부터 전면 금지돼 경영계의 요구가 수용됐습니다.
새싹이 돋아나던 삼월 십육일 여주 한국노총교육원에서 전체 상임 간부 워크숍이 열렸다. 강사로 초청된 한신대 전창환 교수는 미국 오바마 정부도 강력한 금융규제를 통해 위기 극복을 꾀하고 있다. 노동조합은 경영에 대한 감시와 견제를 하여 은행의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금융화를 적절히 제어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노동조합의 역할을 강조했다. 워크숍에서 금융노조는 엠앤에이를 통한 민영화와 대형화의 문제점을 주제로 정책 보고서를 발표했다. 보고서는 은행 합병이 독과점의 초래를 가져오고 향후 되돌릴 수 없는 시장 파괴로 이어질 것이라고 경고하였다. 드디어 금융산업 사용자협의회가 공식 출범하였다. 명실상부한 산별교섭시대. 이천십일 년 금융노조의 과제 중의 하나는 사용자협의회가 정부의 개입을 배제하고 사용자 단체의 대표성과 위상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노동관계법 개정안은 예산안과 마찬가지로 한나라당과 친박연대 의원들만 참석한 가운데 표결 처리로
이 땅 노동자들에게 이천십 년은 희망에 찬 시작이 아니었다. 오월 일일 메이데이, 노동자들의 축제의 날.
어제 오후 전체 회의를 연 근로시간 면제 심의위원회는 마라톤 회의 끝에 오늘 새벽 타임오프 한도를 최종 결정했습니다.
그날 새벽은 노동자들에게 핵폭탄이 떨어진 날이다. 노조 간부의 근로시간 면제 한도를 정하기 위한 금면위는 오월 일일 새벽 노조의 명운이 달린 중요한 사항을 또다시 날치기로 표결 처리한 것이다.
경찰 결정까지 출동한 상황에서 표결이 이루어졌고 결과는 찬성 아홉 명, 반대 한 명, 위원 다섯 명으로 공익위원회 존재안이 확정됐습니다.
노조 전임자가 반토막이 나는 최악의 사태가 발생한 것이다.
오월 삼일 금융노조는 긴급 대표자 회의를 열고 이후 대응 방안을 논의한 후 본조 간부와 삼십사 개 지부 대표자, 상임 간부 이백여 명은 금연위 회의에서 무성의한 태도로 일관한 한국노총을 항의 방문하고 철야농성에 돌입하였다.
전임자 반토막, 노동조합 발산책 등 정책연대 즉각 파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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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책연대!
이천십일 년 금융노조는 노동조합법 전면 재개정을 목표로 강력한 연대투쟁을 전개할 것이다. 오월 십이일 이천십 년 제일 차 산별교섭이 열렸다. 십오만의 기대 속에 본격적인 산별교섭이 시작된 것이다. 그러나 기대도 잠시. 사측 교섭 대표인 신동규 회장은 사측도 요구안을 내겠다고 주장한다. 이제까지 노사교섭에서는 전례가 없던 일이 벌어진 것이다. 금융노조는 교섭 요구는 노조만의 권리이며 사용자의 권리가 아니라고 반박한다. 단체 교섭권은 헌법에서 보장되는 노동조합의 실체적 권리이며 사측에서는 교섭에 응할 책임만이 있을 뿐인 것이다. 교섭 시작 십 분 만에 결렬. 금융노조는 교섭을 장기적으로 끌어 산별교섭의 무력화를 꾀하는 사측에 강력히 대응할 방침을 세운다. 양대 노총 공공부문이 하나로 뭉쳤다. 오월 이십오일 팔십삼 개 노조가 공동행동을 선언하였다. 이날 대표자들은 사회 공공성과 노동기본권 사수, 성과연봉제와 임금 피피제 강제 도입 저지를 위해 공동투쟁을 결의한다.
후퇴도 모른다. 강철 같은 연대투쟁 전진. 그래 너희에겐
유월 십오일 과천 정부청사 앞 사회공공성 강화, 노동기본권 보장, 연봉제 저지, 공공기관 노조 간부 결의대회가 열렸다. 그동안 공공기관이 자체적으로 운영해온 직급별 호봉과 연봉 산정표를 완전 폐지하고 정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임금만 삭감하겠다는 정부의 공공부문 노동조합 말살에 맞서 양대 노총 팔십일 개 노조는 강력투쟁을 결의한다. 초여름에 접어든 유월 십칠일 타임오프를 두고 노사는 팽팽한 줄다리기 상태에서 교섭을 진행하고 있었다. 이천십 년 산별노조 삼 차 교섭에서 금융노조는 타임오프의 최고 한도 보장을 요구하였다.
그러나 사측은 타임오프 구간을 세분화하여 조합원 수에 비례하여 유급 전임자 수를 구체적으로 확정할 것을 요구하였다. 팽팽한 줄다리기 교섭 끝에 금융노사는 이견을 해소하지 못하고 노동부의 유권 해석을 건의키로 하였다.
금융산업 대운하 메가뱅크 저지하자!
메가뱅크 저지를 위한 본격적 투쟁의 깃발이 올랐다. 칠월 십이일 여의도 금융위원회 앞 금융산업 대운하 메가뱅크 저지를 위해 모인 이백여 명의 상근 간부는 하나가 되어 투쟁을 결의하였다.
또다시 거리로 내몰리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 보고 제발 막아달라고 아우성입니다. 이 투쟁은 정도와 정의를 위한, 금융산업의 미래를 위한, 자율경영에 대한, 관치금융 저지를 위한 정치를 박살내는 그러한 투쟁이 될 것입니다.
대비 현대 대형은행의 자산비중
십이일 결의대회에 앞서 칠월 육일에는 메가뱅크 강행 시 총파업도 불사하겠다는 기자회견을 개최하였다.
이 정부는 금융위기 이전에 설계되었던 낡은 모델을 이 나라 금융산업 발전의 대안이라고 여전히 고집하고 있습니다.
금융노조 메가뱅크 저지 공동투쟁본부는 인수합병을 통한 금융기관의 대형화를 반대하며 대형화를 강행할 경우 총파업을 불사하는 강력한 투쟁에 돌입할 것임을 이 자리에서 천명하여
역사는 전진하는 금융노동자의 것. 칠월 이십삼일 금융노조 창립 오십 주년 기념식이 열렸다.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 그동안 금융노조의 발전에 혼신의 힘을 기울이신 선배님들께 공로패를 수여하였다. 금융노조는 창립 오십 주년을 뜻깊게 새기며 금융노동조합 오십 년 약사와 금융노보 축세판을 발행하고 타임캡슐 봉인식을 진행하였다. 타임캡슐은 이천삼십 년 칠월 이십삼일 개봉된다. 이명박 정부의 공기업 선진화는 공기업의 자율성을 완전히 박탈하고 노사관계를 황폐화시키고 있다. 가을로 접어든 구월 이십칠일 한국노총 공투본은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공투본은 근로시간 면제 제도를 빌미로 한 노사관계 파괴 행위와 상식 이하의 이중플레이 중단, 인력 감축계획 재검토 및 필요인력 즉각 증원, 감사원 감사와 경영평가를 빙자한 공공기관 노사관계 탄압행위 중단, 실질임금 원상회복, 공공기관 운영위원회 노동계 참여 보장 등의 대정부 요구사항을 발표했다. 사월 이십팔일 첫 실무교섭을 시작으로 칠 개월을 넘겨 스물두 차례의 교섭을 진행한 이천십 년 산별중앙교섭이 최종 합의에 이르렀다. 금융산업노사는 십이월 십사일 이천십 년 산별중앙교섭 조인식을 개최하고 임금 및 단체 협약 개정 합의문에 서명했다. 산별중앙교섭의 최대 쟁점이었던 임금과 관련하여 노사는 총액임금 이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여 각 기관별 노사가 상황에 맞게 별도로 정하는 것으로 합의했다. 단체 협약의 경우 타임오프에 관련하여 노사는 근로시간 면제자의 면제시간과 인원은 조합 규모별 근로시간 면제 한도 범위 내에서 조합원의 수, 지점수 등 사업장 특수성을 반영하여 지부 노사가 정하도록 합의했다. 이천십 년 단협의 유효기간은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 년간 유효하며 임금 협상은 매년 진행한다. 외환은행이여 영원하라. 여의도에 울려 퍼진 외환은행 팔천 동지들의 함성. 십이월 오일 외환은행 동지들은 하나금융반대 진군대회를 열었다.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하나가 됩시다. 승리의 그날까지 끝까지 끝까지 함께합시다.
승리의 그날까지 총진을 해 나갑시다. 투쟁!
이천십일 년 일월 십삼일 외환은행 동지들은 또 하나의 기적을 만들어냈다. 외환 하나 합병 저지 백만인 서명을 불과 이 주일 만에 달성한 것이다.
동지야 수고했다!
동지 여러분, 저는 금융노조 위원장으로 새로 취임하면서 분명히 약속드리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투쟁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동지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김기철 위원장과 함께 선동에 서서 외환위기 투쟁을 강력하게 이끌어 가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 투쟁해 나갑시다. 이 투쟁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끝까지 강력하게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투쟁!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자. 금융노조 소속 국채금융기관 지부는 정부가 공기업에 강행하려는 성과연봉제 도입을 저지하기 위해 십이월 팔일 국채기관 노동조합 협의회를 공식 발족했다.
일방적인 성과연봉제 도입 시도에 대하여 각 지부 단위의 대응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시대를 일치하고 향후 공동투쟁을 위한
선거의 공정성을 위해 기자들의 출입마저도 통제하고 진행된 개표. 금융노조 새 위원장의 김문호 후보, 수석 부위원장의 유광현 후보, 사무처장의 정현숙 후보가 당선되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십삼 대 집행부 핵심 사업과제는 다음과 같다. 현장 조합활동 강화와 진보적 금융노조 건설을 기조로 엠비 정권의 노동통제와 금융구조조정에 맞서 현장의 투쟁력을 복원하고 금융산별노조의 위상을 재정립할 것이다. 엠비 정부의 노동 탄압을 분쇄하기 위해, 금융공공성 강화를 위해, 노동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산별중앙교섭 강화를 위해, 금융노조 조직 체계 개선을 위해, 진보적 노동운동 강화를 위해 이천십일 년 금융노조는 항상 조합원과 함께하면서 금융노조의 발전과 금융노동자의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칠 것이다. 이천십 년 금융노조는 정부와 자본의 금융산업 구조조정, 말만 그럴싸한 공기업 선진화 정책, 노조를 말살하려는 노동운동 탄압에 맞서 삼십사 개 지부 십오만 조합원이 하나가 되어 투쟁하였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투쟁은 계속되고 있다.
십오만 조합원 동지들 앞에 놓인 산적한 난제들. 그 해결의 방안은 십오만 금융노동자의 무기, 단결과 연대, 투쟁 속에 길이 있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자. 이천십일 년 십오만이 하나 되어 진정한 노동의 가치를 실현하고 삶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이 땅 금융노동자의 승리의 역사를 만들어가자.